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오늘은 에베소서 마지막 날인데요. 정말 너무나 장엄하고 웅장한 에베소서를 마무리하면서 가슴이 뭉클한 아침이었어요. 에베소서는 위로부터의 구원을 설명하는 웅장하고 위대한 책이에요. 1장에서부터 3장까지는 복음의 진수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면 4장부터 6장까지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에서 세 가지 중요한 포인트를 얘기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부르심이 합당한 자가 되라. 두 번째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닮은 사람이 되라. 세 번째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굳건히 서라예요. 자, 함께 전신갑주 입으러 가볼까요? 자, 10절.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앞에서는 새로운 인류의 새로운 삶과 멋진 새로운 사회 건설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꿈 같은 이야기를 하다가 냉혹한 현실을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우리의 삶은 치열한 영적 전투 현장임을 상기시켜주고 있죠. 그리고 그 전투의 대상이 누구인지, 어떻게 준비하고 승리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어요. 우선 싸움에서 이기려면 적을 먼저 알아야 해요. 상대에 따라서 전략도 세우고 무기도 준비해야 하는 거죠. 우리의 대적은요, 사람이 아니에요. 공중 권세를 잡고 있는 사단이에요. 사단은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깨어뜨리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고 싶어 하시는 그 모든 것들을 방해하고 무너뜨리는 존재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이 주시는 온몸을 덮은 전신갑주를 입고 치열하게 싸워야 하는 거죠. 자, 13절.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죠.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을 해야 해요. 왜냐하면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함이에요. 또 악한 날에 대항할 수 있으며 모든 일을 끝낸 후에 넘어지지 않고 서기 위함이에요. 이 싸움을 위해서 전신갑주가 꼭 필요한데 이 전신갑주는요, 우리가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시고 우리에게 주신다는 특징이 있어요. 자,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 전신갑주를 하나씩 살펴보기로 해요. 자, 14절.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먼저 진리의 허리띠로 허리를 동이래요. 로마 시대의 옷들은요, 이렇게 박스형으로 튜닉 형식이었어요. 그러니 전쟁을 하고 뭐 일을 하려면 허리를 동여야 했어요. 자, 허리를 동이면 우리가 정신이 번쩍 나죠. 그러니까 허리를 동이라는 뜻은요, 모든 삶을 집중하고 절제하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무엇에 집중하고 절제해야 하나요? 네, 맞아요. 그날이죠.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이에요. 다시 오실 신랑을 기다리며 또 그날에 받을 하늘 상속과 상급을 기다리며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신부로 삶을 절제하며 아름답게 살아야 해요. 사실 우리가요, 우리의 시선을 그리스도께 고정시키면요, 모든 것이 다 해결이 돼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자꾸 눈을 땅으로 옮긴다는 거죠. 그럴 때 우리는 온갖 유혹과 욕망에 휘둘리게 돼요. 옆집 거가 부러워지고 나한테 없는 것들에 대해서 불만이 생기기 시작하죠. 자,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진리의 허리띠를 매야 하잖아요. 그냥 허리띠가 아니고 진리의 허리띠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요, 진리의 말씀으로 주님 다시 오실 그날에 집중하고 맞추라는 뜻이죠. 자, 두 번째는 의의 호심경이에요. 정의의 가슴막이, 뭐 이 정도로 얘기할 수 있겠죠. 당시 로마인들은요, 전쟁을 할 때 물에 푹 젖은 가죽으로 이 가슴막이를 했어요. 왜냐하면 당시에는 불화살 같은 화전이 대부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물에 젖은 가죽으로 심장과 이 내장을 보호했어요. 너무 재밌는 사실은요, 당시 헬라 문화권에서는요, 사람의 모든 감정이 내장에서 나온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의의 호심경은 의로 감정을 보호하라는 말로 해석할 수 있어요. 솔직히 사단은요, 진리 싸움을 하지 않아요. 너무나 명백하니까요. 대신 우리의 감정을 건드리죠. 그래서 기분이 나빠가지고 진리를 놓게 만들고 포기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감정을 상하게 해가지고 관계를 깨트리기도 하고요. 우리의 감정이요, 하루에도 수십 번씩 바뀌잖아요. 그런데 의의 호심경으로 그 감정을 방어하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의는 뭘까요? 네, 로마서에 보면 하나님의 한 의라는 표현으로 봐서 예수 그리스도임을 알 수 있어요. 우리가 그리스도로 우리의 감정을 보호할 때 그 어떤 서운함과 분노와 속상함이 다 감사로 변하는 것을 다 경험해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씀과 그리스도를 의지해서 버텨서라는 뜻이에요. 신앙생활은 견디는 싸움이잖아요. 딱 버텨가지고 무너지지 않게 하는 거죠. 자, 15절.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평안의 복음으로 신을 신으래요. 이거는요, 보통 선교나 전도로 이렇게 광범위하게 해석하기도 하는데 사실 이 본문 속에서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지금 전쟁 중이잖아요. 적을 대응하기 위한 복음의 신이죠. 전쟁에서요, 군인의 발은 너무나 중요해요. 발을 다치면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군대의 기동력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러면 전쟁에서 치명타예요. 근데 그 발을 보호하는 이 신은 평안의 복음으로 되어 있대요. 복음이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거하고는 다르잖아요. 세상의 평안은 내가 기뻐하고 소유하고 있는 그것이 사라지면 사라져요. 평안도 사라져요. 그런데 십자가의 복음이 주는 평안은요, 그 세상 것이 다 사라져도 그 평안은 사라지지 않고 늘 우리 안에 있죠. 자, 16절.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자, 믿음의 방패를 손에 들래요. 이것은 악한 자가 쏘는 불화살을 다 꺼버릴 수 있고 막을 수 있대요. 당시 방패는요, 두 종류가 있었어요. 하나는 120cm 정도 되는 몸 방패이고 하나는 70cm 정도 되는 손 방패였어요. 전쟁을 시작할 때는 이게 대열로 스펙트럼을 짜서 몸 방패로 공동체를 방어하죠. 그런데 전쟁이 치열해지면 전열이 무너지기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각기 전투가 벌어지는데 그때 사용하는 것이 손 방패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공동체를 보호하는 몸 방패와 또 우리 각자를 보호하는 손 방패가 둘 다 있어야겠죠. 근데 이 방패는요, 그냥 방패가 아니라 믿음의 방패라는 수식어가 붙어 있어요. 그리스도의 믿음에 근거한 방패라는 뜻이죠. 우리의 삶은 진짜 치열한 전쟁터잖아요. 그러니까 하루에도 수십 번씩 온갖 불화살이 날아와서 우리의 마음을 낙심시키고 불안하게 하고 또 절망하게 만들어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 고정되었던 시선이요, 자꾸 땅으로 <laughs> 떨어져요. 그러면 더 심각한 문제가 발생해요. 그래서 모든 불화살을 꺼트릴 수 있는 그리스도의 약속에 근거한 믿음의 방패가 필요한 거죠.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약속을 다시 상기할 때마다 정신이 번쩍 <laughs> 들잖아요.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승리를 생각하며 다시 정신이 차려지잖아요. 그 말이에요. 자, 17절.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자, 다음은요, 구원의 투구로 머리를 보호하래요. 구원은요, 세 가지 시제를 포함하고 있죠. 과거, 현재, 미래예요. 이미 우리는요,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권세를 받았고 신분의 변화가 일어났어요. 한마디로 구원을 받았죠.
그래서 우리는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니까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교육받으면서 이 땅에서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어요. 그게 구원의 현재성이죠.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이 변화되었기 때문에 영단번의 십자가 사건으로 그 구원이 획득되었기 때문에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이 구원을 취소하지는 못해요. 그러나 우리는 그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답게 성장을 해야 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성장시키고 다듬어 가시는 거죠. 또 주님 오실 그날에 일어날 온전한 구원이 있어요. 자, 우리는 이 사실을 계속 기억해야 해요. 사단은요, 우리에게 너 지금 이렇게 살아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아니, 이런 행동을 하고 어떻게 용서를 받을 생각을 해? 너무 뻔뻔한 거 아니야? 너 지금까지 노력했잖아. 그래도 안 바뀌잖아. 이제는 포기해. 그래, 네가 예수 만나가지고 잘 된 게 뭐 있어. 지금 더 어려워졌잖아. 아니야, 그만둬. 이렇게 속닥거려요. 그게 사단의 전략이고 우리한테 그거 알려주면서 그거 듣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구원의 투구를 쓰고 바로 생각해서 우리는 이미 이긴 싸움을 싸우고 있음을 기억해야 하는 거죠. 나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열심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구원을 완성할 것이라는 확신을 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요, 우리 인생에서 예를 들어서 1000번을 넘어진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1001번을 일으키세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우리가 구원의 투구를 쓰고 있다면 소망 가운데서 언제나 넘어져도 일어날 수 있어요. 자, 다음은 성령의 검, 곧 말씀의 검이에요. 지금까지는 방어용이었다면 드디어 공격용이 나왔네요. 우리는 공격할 수 있는 건 그 어떤 것이 아니라 말씀의 검, 하나님의 말씀으로 싸워야 해요. 사단은 우리의 감정을 공격한다고 했죠? 그래서 진짜 위험한 것이 우리 마음이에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사단이 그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감정이나 경험의 바탕을 둔다면 위험한 거예요. 체험하잖아요. 우리가 성령 체험하잖아요. 기적을 체험하잖아요. 근데 그게 영원히 가나요? 안 가요. 며칠 지나면요, 그 흥분했던 감정이 사라지고 내 삶은 다시 정상으로 돌아와요. 여전히 낙담하고 여전히 좌절해요. 그러니까 우리뿐만 아니고요, 오병이어 기적을 경험했던 그 수많은 대중들도, 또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했던 그 수많은 사람들도요, 다시 제자리로 돌아갔어요. 그것이 감정에 기반을 둔 신앙의 위험성이에요. 우리는요, 체험을 너무 사모하다 보면요, 점점 더 센 강도의 체험을 사모하게 되고요. 제일 중요한 매일의 경건 생활을 아주 그냥 시시하게 생각을 해요. 절대 안 돼요.
우리는요, 우리의 감정이나 체험이 아닌 말씀에 기반을 둔 건강한 신앙생활을 해야 해요. 그래서 말씀으로 모든 일을 해석하고 헤쳐나가야 해요. 여러분, 말씀에 기반을 두고 살면요, 그렇게 막 특별한 간증 집회에 쫓아다니지 않아도 여러분이 그 기적을 직접 체험하는, 경험하는 인생을 살 수 있어요. 지금 우리 오이 패밀리가 증인들이잖아요. 매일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기적을 수도 없이 봤잖아요. 여러분이 저랑 처음 성경 공부하실 때 이렇게 전국 보육원을 먹일 생각하셨나요? 혹시 그런 계획으로 <laughs> 이 성경 공부하셨나요? 저는 상상도 못했어요. 또 우리 가정에 하랑이가 올 것이라는 것은 꿈에도 생각 못했어요. 그런데 매일의 성실한 말씀 공부가 이런 기적을 경험하게 만들어요. 기적을 체험하는 확실한 방법은요, 말씀과 기도뿐이에요. 자, 18절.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자, 우리는요, 전신갑주를 입고 온갖 기도와 간구로 언제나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해요. 전신갑주의 핵심이 뭔가요? 십자가, 그리스도, 말씀이에요. 이 전신갑주를 입고 끝까지 참으면서 모든 성도를 위해서 간구해야 하는 거죠. 자, 19절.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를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바울은요, 자기를 위해서도 기도해 달라고 기도 부탁을 하고 있어요. 무슨 기도를 부탁하나요? 입을 열 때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셔서 담대하게 복음의 비밀을 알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달래요. 또 바울은요, 지금 감옥에 갇힌 상태죠. 자기가 갇혀 있지만 복음을 전하는 사신이래요. 이 갇힌 것으로 오히려 더 복음을 전할 수 있다고 말하는 거죠. 그러니 자기가 이런 상황 속에서도 전신갑주를 입고 마땅히 해야 할 말을 담대하게 말할 수 있도록 중보해 달래요. 아침에요, 이 말이 너무 감동이 되고 공감이 돼가지고 눈물이 빵 터지더라고요. 여러분, 저를 위해서도 진짜 기도해 주세요. 제가 정말 말씀을 잘 전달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의 꿈을 이뤄갈 수 있고 죽는 그날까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사신이 되게 해달라고 진짜 꼭 중보해 주셔야 돼요. 자, 이제 마지막 단락인데요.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슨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희에게도 알리려 하노니 사랑을 받은 형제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리리라. 우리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너희에게 보내었도다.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경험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자, 우리는 이 마지막 단락을 통해서 이 편지를 가지고 가는 사람이 신실한 두기고임을 알 수 있죠. 또 바울은요, 두기고가 이 모든 소식들을 지금 근황과 또 앞으로의 계획들을 말해줄 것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면서 그리스도께서 성도들에게 평화를 내려주시고 믿음과 더불어 사랑을 베풀어 주시기를 빌고 또 그리스도의 은혜가 임하길 간구하며 마무리를 하네요. 자, 오늘 내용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요. 한번 우리 삶에 적용을 해보면요. 첫 번째, 대적을 바로 알고 전략과 전술 무기를 준비하자. 두 번째, 주님이 주신 전신갑주를 입고 굳건히 서자. 세 번째, 내 감정이 아닌, 내 체험이 아닌 십자가와 말씀을 붙들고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승리하며 살자. 와, 이렇게 감동적이고 웅장한 에베소서를 마치게 되었어요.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리고, 특별히 저는 에베소서가 너무너무너무 <laughs> 더 좋아졌어요. 여러분도 그러셨죠? 하나님이 준비하신 이 웅장하고 아름답고 위대한 복음을 받은 자답게 우리도 하루하루를 주님 닮은 자녀답게 살기로 해요. 감사합니다.